명사, because of 뒤 명사가 와야 돼서 she는 써야 되잖아요.
네. 아, 근데 she를 쓰면 안 돼요. 그게 또 포인트죠. 왜냐면 그 여자라는 뜻은 이게 그렇지, 그렇지.
Her,
소유격으로 바꿔야 돼요. 예.
because of her sickness.
그렇지. 어, 그거야, 그거야. 바로 그거네. 그렇죠.
음.
그래서 여기 보다시피 어, her가 있던 건 뭐로 바뀌었어요? she로 바뀌었죠.
네.
거꾸로 she가 있는 건 다시 뭐로 바꿔줘요? because of일 때는 her로 바뀌어야 되고, 이제 그거 관계가 또 좀 있죠.
Her.
예.
네.
이십육 번까지만 좀 해볼게요, 일단.
아, She was, she is가 아니라 she was.
네. 아, 와우. 정답. 잘했습니다. 네, 좋아요.
네.
안녕하세요. 건강한학습연구소 구독자 여러분, 꼴찌에서 두 달 만에 일 등한 비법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매일매일 수업 영상과 정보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. 아직 구독 클릭을 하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 클릭과 좋아요, 엄지척 버튼을 눌러주세요.